요리의 기본! 네, 지금부터 양파 한번 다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파 다듬는 법을 좀 알려드릴게요. 양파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요리에 굉장히 많이 쓰이죠. 양파 같은 경우도 사실 버릴 데가 별로 없습니다. 굉장히 유용하게 다 쓸 수 있는데요. 일단 겉표면에 아주 더러운 껍질들은 좀 벗겨주시고요. 이렇게 상대적으로 깨끗한 껍질이 남습니다. 그러면 양쪽을 이렇게 좀 잘라주시는데요. 이렇게 해서 이 부분 잘라내주고 이 부분도 잘라내주세요. 그리고 저는 이런 통에다가 양파 껍질을 다 모아 놓습니다. 그래서 육수를 낼 때 이 양파 껍질을 사용하면 건강에도 좋고 육수의 색깔도 더욱 진해지고요. 맛도 더 깊은 맛이 나는지는 솔직히 세 번째 건 잘 모르겠는데 <laughs> 그래서 이 조금 깨끗한, 상대적으로 깨끗한 껍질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이제 양파 껍질 같은 거 모아서 달여서 차처럼 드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TV에서 봤는데 그런 경우에도 굉장히 몸에 좋다고 하니까 이 양파 껍질 버리지 말고 이렇게 모아두세요. 이렇게 잘 벗겨지죠? 모아두시면 되고요. 이런 뽀얀 상태의 양파를 사용하시면 최고!